죄송한데 이분 누구세요?
아, 우리 기사, 우리 A팀의 특급 기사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Auto-Tune을 많이 좋아하거든요.
1, 2, 3, 4.
What's my name? Here I am. 내가 Wonder Girls 막내. Here I am, here I am. 내가 혜림이다. 혹시 모르면 테레비 봐. 그래도 모르면 이거나 저거나 조심히 받아라. 옛다, 옛다. 내 랩이다. Tell me 누가 나보다 so hot.
$100 bills. $100 bill.
나비 효과, 나비 효과, 나비 효과.
괜찮은데? 한번 기사님 틀어주세요. 한번 얹혀봅시다.
Hey DJ, put it back on. 어떻게 얹어야 돼? 연예인도 아닌 연반이.
왜 우리는 Eastern 채널.
기사님 이런 가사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희 가사 어떠세요, DJ? <laughs> 돈이 필요하시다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필요해? 나도 마찬가지.
황금 만능주의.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보고.
Hey DJ, put it back on, put it back on.
DJ,
네?
자, 인트로부터 갑니다.
Yes, yes. DJ, can you hear me? 유기농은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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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목소리 삑사리 났으니까.
아, 약간 연출한 건데. DJ?
분량 만들지 마. 지금 녹음 빨리 끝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어때요?
너무 좋은데요, 저. Hey DJ.
DJ 어떠세요?
How you feel?
너무 잘한다고 지금 그랬어요. 상상을 초월한다고.
일반인도 아닌 연반인 모두가 원하는 role model.
어떤 것 같아요?
기깔난다, 기깔나.
기사님이 이걸 또 잘 잡아주시는 거거든요, DJ가.
DJ? You're the best in my life.
자, 그러면은 여기 Auto-Tune을 내가 한번 넣어줘 볼 테니까.
Auto-Tune, I love it.
Auto-Tune.
Auto-Tune 확 매겨서 그냥.
Oh yes, come on, baby.
왜 안 먹혀?
음이 흔들려.
음이 흔들린다고?
Auto-Tune.
음이 흔들린다고? 제대로 불렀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Oh yes, come on, baby. Oh yes, come on, baby. Oh yes, let's go, baby. Oh yes, let's go, baby. Creepy but I love it.
이렇게 한번 들어봅시다.
대박이다. Creepy but I love it.
괜찮은데?
이게 가사가 맞는 거야? 이게 죄송한데 맞는 거죠?
네.
맞게 가고 있는 거 맞죠?
네, 맞게 가고 있어요. 자, 이제 나오셔도 돼요.
네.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지금 우리 DJ 지금 이거 집중해야 돼요.
잘합니다.